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KP400A-60 58.4V의 7A짜리 충전기입니다. 이 power supply인데 충전기와 power supply는 좀 다르죠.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원을 넣어도 아무런 증상이 없는 그런 건데요. 제가 분해를 해서 일단 그라운드 하나 물려놨고요. 그라운드를 물려놓는 이유는 일단 측정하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스코프도 측정할 수도 있고 또 전압도 측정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면 굉장히 좀 편리한 점이 많습니다. 이렇게 잭을 만들어 가지고 쓰다 보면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이너스 물려서 이렇게 마이너스 찍어 가지고 이렇게 플러스 단자만 갖고 다니면 되니까 굉장히 좀 편하죠. 그래서 이렇게 많이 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 전압이 들어오는, 예를 들어서 데콘 전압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여기가 지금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뭐 전압이 이렇게 들어오는지 테스트하기 봉으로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재고하는 것보다는 마이너스는 항상 뭐 그 자리에 있어야 될 경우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일단 뭐 서론이 좀 길었고요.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전원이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스위치가 있고, 이 스위치가 어떻게 가는지도 한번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원이 이렇게 들어와서 휴즈가 어디가 있을 것 같은데, 휴즈는 이 안에가 들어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휴즈가 없고요. 휴즈를 거쳐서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면 일단 브릿지 다이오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릿지 다이오드는 양쪽 자, 이렇게 예, 다이오드 하나 값 정도, 하나 두 개 값 정도, 이 정도 나오면 정상이죠. 반대로 나왔을 때는 안 나와야 됩니다. 예, 안 나오죠. 왜 이렇게 전압이 나왔다가 떨어지냐면 이 콘덴서에 걸려있는 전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콘덴서가 조금이라도 걸려 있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 AC 부분은 어떠한 경우에도 안 나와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다가 떨어질 겁니다. 떨어지죠? 네, 반대로 해도 떨어지죠. 이제 왜 이렇게 AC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나 절대 안 나와야 되냐면 제가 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마침 TNY 268 회로도가 하나 있어서 이걸 가지고 잠깐만 설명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왜 지금 자, 여기가 예를 들어 AC 220이 들어간다, 220이 들어간다고 했었을 때에 왜 절대로 쇼트 값이 나와서는 안 되냐면, 자, 이렇게 지금 여기가 테스터기 리드봉 플러스를 댔었을 경우, 자, 플러스를 대고 마이너스를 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류가 흘러서, 자, 이렇게 못 오죠. 이렇게 못 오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못 가죠. 예, 그렇기 때문에 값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플러스를 아래다 대고 위에다가 마이너스를 댔었을 때 역시 이렇게는 갈 수 있지만 이렇게 못 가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이오드에 막혀서 이렇게 전류가 못 흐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도 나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나왔다. 자, 일례로 이렇게 했는데 다이오드 값이 나왔다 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 이렇게 전기가 이렇게 흘러서 여기가 도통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도통이 돼갖고 이렇게 여기도 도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뭐냐? 이렇게 회로가 구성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여기서 쇼트라는 거죠. 쇼트. 그러면 여기에서 220V가 거의 쇼트. 예를 들어 이 저항이 뭐 저항값이 굉장히 크다든지, 예를 들어서 뭐 100메가옴이 걸렸다. 여기가 그렇다라고 한다 그러면 펑 하지는 않겠지만은 이 저항값이 극히 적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이오드 하나 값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어느 정도 나오는지.
다이오드 하나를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다이오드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이 다이오드 하나 값이 저항값이 얼마가 나오는지 순방향일 때, 자, 여기 있네요. 저항값이 153k가 나옵니다. 근데 153k가 나오는데 그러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105옴이 나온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이 휴즈가 있다라고 가정할 때 휴즈가 펑 하고 나가버리겠죠. 그래서 AC 단에서는 이렇게 재든 이렇게 재든 절대 값이 나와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브릿지 다이오드가 이상이 없으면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고속 switching TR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 대전압 콘덴서를 거쳐서 어떻게 신호회로가 구성이 되어 있냐면요. 여기 이 스위치를 인해서 여기 베이스에 전압을 공급해주는, 전류를 공급해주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TR 모드에다가 놓고, 자, 보이시나요? 예, TR 모드에다 놓고, 자, 지금 ESC 38 얼마였던가요? 한번 보겠습니다. 3320, ESC 3320. 그러면 base collector emitter입니다. 자, 3320 0.579 588. 약간 이렇게 쟀었을 때 579 약 emitter가 값이 조금 더 나옵니다. 588, 579, 네, 조금 더 나오죠. 자, 그 다음 단계 여기도 마찬가지로 베이스 값이 이상하죠. 네, 값이 이상합니다. 한번 뜯어서 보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렇게 수리를 하지만 저희도 어떤 그 정식으로 사실 수리를 FM대로 뭐 이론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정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도 전에서 이렇게 손님한테 수리를 하는 부분들을 배워왔기 때문에, 수리하는 방법을 배워왔기 때문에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뺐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SC3320은 base collector emitter입니다. 그리고 이제 회로를 보더라도 베이스 쪽에다가 어떤 이게 전류 컬렉터와 에미터 사이에 전류가 흐르게끔, 큰 전류가 흐르게끔 그렇게 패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보게 되면 예, 쇼트죠? 뭔가 이상합니다. 값이. 그러죠? 자, 그러면 이 저항값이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옴, 그리고 자, 여기는 3.5km, 반대로 11옴 3.5km, 이 사이도 베이스와 에미터 사이에도 3.59, 뭐 그러죠? 3.577. 예, 이 TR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TR을 한번 바꾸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R은 불량이고요. TR이 지금 현재 같은 제품이 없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TR을 하나 가지고 테스트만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많은 부품들을 다 재고를 가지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들어오게 되면, 수리가 들어오게 되면 몇 개씩 이제 이렇게 내리다 보니까, 그래서 납땜도 대충 해놓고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이상 없죠? 이때 저항값 한번 봐볼까요? 이때 저항값 25km, 여기는 1.7메가, 238km, 56km, 290km. 예, 대충 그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수리가 완료되면 좋고요. 일단 뻥방지를 이용을 해서 전원을 한번 넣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스위치가 지금 현재 켜져 있는 상태인지를 한번 보고요.
예, 스위치는 꺼져 있는 상태였었네요. 자, 일단 꺼놓고 뻥방지 연결했고요. 여기가 불이 들어오면 예, 정상입니다. 다시 빼고 뻥방지를 빼고 일반 콘센트에 넣어서 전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 들어오죠? 네. 지금 이 릴레이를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전원 들어오죠? 네, 이렇게 해서 출력이 나오는지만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또 이게 시간이 엄청 걸려야 된다는 거. 지금 이 제품이 TR이 사실 지금 알아보니까 또 없네요. 제 거래처에가 58.43V 나오네요. 출력은 일단 전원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58.4V짜리 출력 제대로 나오죠. 이렇게 해서 이것은 아마 수리가 이것만 교체를 하게 되면 수리가 완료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접근을 이제 해 나가서 수리가 이렇게 간단하게 되면 다행이지만, 때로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충전기들이 주로 뭐가 많이 나가냐면 이런 TR들이 사실 많이 나가고요. TR들이 많이 나가고, 그리고 이 저항들, 여기 보면 큰 굵직굵직한 저항들이 있습니다. 이런 저항들이 잘 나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IC TL494, 이 IC가 또 간혹 잘 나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잘 나가니까 수리하시면서 여러분들도 뭐 충분히 접근해 나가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휴즈단, 이거 같은 경우는 휴즈가 여기에가 있기 때문에 뭐 바로 제가 점검을 해봤습니다만은 이렇게 해서 스코프를 대지 않고도 이렇게 충분히 수리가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